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누가 벗이 있는데 한밤중에 그 벗을 찾아가 이렇게 말하였다고 하자. 여보게, 빵 세 개만 구워주게. 내 벗이 길을 가다가 나에게 들렀는데 내놓을 것이 없네. 그러면 그 사람이 안에서 나를 괴롭히지 말게. 벌써 문을 닫아 걸고 아이들과 함께 잠자리에 들었네. 그러니 지금 일어나서 건네줄 수가 없네 하고 대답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사람이 벗이라는 이유 때문에 일어나서 빵을 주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그가 줄곧 졸라대면 마침내 일어나서 그에게 필요한 만큼 다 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어느 아버지가 아들이 생선을 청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겠느냐? 달걀을 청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가을은 어떤 계절인 것 같습니까? 천고마비? <laughs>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찌우고. 여러분에게 가을은 어떤 계절인 것 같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이 말을 알까 모르겠습니다. 가을은 프로토스의 계절이다. 안 들어보셨죠? <laughs> 그 게임 중에 스타크래프트라는 <laughs> 게임이 있는데 그 중에 이렇게 종족이 네 개의 종족이 있는데 그 프로토스라는 종족이 있는데 그 프로토스를 종족으로 선택하는 게이머들이 이 가을에 승리를 아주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아, 가을은 프로토스의 계절이다 이렇게 하는데 정말 뜬구름 같은 얘기입니다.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가을은 어, 이 계절의 온도나 어떤 그런 상황들이 이렇게 뭔가 책을 읽기에 참 좋은 계절이라 말하는 만큼 기도하기에도 참 좋은 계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다른 계절이 기도하기에 뭐 부적절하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이렇게 뭔가 지난 시간들을 좀 나름대로 이렇게 추억해 볼 수 있으면서도 좀 계절의 어떤 변화나 계절의 흐름들 안에 뭔가 감사함과 또 내 마음의 어떤 원의들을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더 어떻게 보면은 어 이렇게 진실되게 또 어떻게 보면 감성적으로 이렇게 바칠 수 있는 그런 계절이 아닌가 생각해서 기도하는 계절이 가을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복음에 보면은 기, 기도에 대한 이야기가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 오늘 복음에서는 그 친구를 찾아가서 빵을 청하는 그 친구의 어떤 모습 안에서 우리가 기도를 청할 때 처음에는 어떤 기도를 청하지만 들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끝까지 청하면 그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는 어떤 그런 이 비유의 말씀처럼 우리가 기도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어떤 마음 안에 있는 원의를 이렇게 간절하게 외치는 것이고 간절하게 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한다라는 것은 그냥 한 번 해보고 두 번 해보고 그냥 어느 순간 해보고 되면 안 돼, 좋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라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기도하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기도한다라는 것은 그 한구함, 정말 그것을 이뤄내고야 말겠다, 그것을 얻고야 말겠다는 그 간절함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기도한다라는 것은 물론 우리가 바라는 것만을 얻기 위한 기도가 돼서는 또 안 됩니다. 기도한다라는 것은 늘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뜻을 실천한다는 게 무엇일까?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서 이루어진다는 게 무엇일까를 끊임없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성찰해보는 것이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은 오늘 어, 이 벗의 비유에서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어떤 자격으로 아니면 우리가 채워진 어떤 우리의 어떤 능력 아니면 부와 명예라는 우리가 세상에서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조건들로 채워질 수 있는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온전히 겸손해지고 온전히 우리 자신을 낮추고 온전히 그분께 의탁하는 신뢰에서 비롯되는 것이 기도죠. 그리고 그 기도는 우리가 어떤 것을 얻어내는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열매를 바라는 기도이기도 하지만 진정한 기도는 그 어떤 열매에도 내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고 그것이 하느님의 더 큰 계획이 그 모든 것 위에 있다라는 것을 신뢰하는 기도이기도 합니다. 그러게 내 기도한다라는 것은 내가 무엇을 바라서 기도하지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에선 그것이 마치 지금의 모든 정답인 것처럼 여겨지지만 하느님의 뜻은 우리 안에 그 정답이 아닌 다른 새로운 진정한 정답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것을 신뢰하는 것이죠.
아, 나보다 나의 삶을 하나님이 더 잘 아신다. 하나님이 그것을 주신다. 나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무한한 은총을 주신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세상의 어떤 능력이나 자격이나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조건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냥 주신다. 무상으로 주시고 한없이 주시는 분이 바로 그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기도 안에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는 내가 생각하고 계획하고 판단하는 것이 정답이 아니고 그 판단이 어떻게 보면은 항상 이렇게 맞아야 된다라는 어떤 우리의 아집과 고집, 단정을 내려놓게 하는 게 기도입니다. 그분께서 알려주실 것이고 그분께서 내 생각과 계획보다 판단의 모든 것을 넘어서 주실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항구하고 끝까지 기도하는 삶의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조금씩 조금씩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우리가 어느 순간에 깨달았던 것, 어느 순간에 생각했던 것, 어느 순간에 판단했던 것만으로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죠. 이렇게 미사 안에서, 기도 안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만나면서 늘 새롭게 하나님의 뜻을 사는 삶을 매일 새롭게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런 이들에게 오늘 말라기 예언서는 그런 항구함의 어떤 삶을 사는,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사는 이들에게 진정한 의로움의 태양이 날개에 치유를 싣고 떠오르리라는 어떤 시적인 표현을 통해서 바로 반드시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우리에게 은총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우리에게 그 영원함의 생명을 주시고 그 기쁨을 주신다라는 것을 다시금 확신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그러한 삶은 늘 우리가 하느님께 믿음을 통해서, 신뢰를 통해서, 그리고 그분께 전적인 의탁함 안에서 그분께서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기도 안에서 그분과의 만남 안에서 늘 새롭게 이렇게 기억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세상살이, 세상의 삶의 방식들은 우리가 무언가를 노력해야 하고 무언가를 애써야만 주어지는 어떤 상급의 결과로 우리를 생각하도록 이렇게 만듭니다. 그 안에서 순서를 매기고 순위를 매기고 서로 어떤 높낮이를 정하면서 어떤 세상의 성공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어떤 물질적인 성공, 세상에서 어떤 사람들이 보여주는 어떤 성공, 그것만이 성공인 것처럼 우리를 이렇게 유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 세상에 살지만 세상 안에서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어떤 삶의 모습을 우리가 지키고 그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이고, 기도는 바로 우리가 하느님께 새롭게 다시금 우리 자신을 봉헌하면서 그 모든 인간적 판단과 계획의 모든 것을 넘어주시는 하나님의 진정한 계획을 만나고 체험하고 그 기쁨을 통해서 다시금 세상 안에서 모든 어떤 세상의 것들을 넘어서서 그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 그 영원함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의 행복이 바로 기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작은 기도 안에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들, 우리의 모든 인류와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세상, 생태, 우리의 피조물들, 모든 이들을 위한 우리의 작은 노력과 마음을 하느님께 더 청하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서 그러한 기쁨을 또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오늘이라는 시간을 하나님 뜻 안에서 다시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